자, 십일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다음을 만족하는 소수를 모두 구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. 구하시오. 자, 기역점 니은 그렇게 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현된 수죠. 자, 소수입니다 그랬어요. 자, 근데 니은은, 니은은 기역의 두 배보다 일이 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. 그죠? 자, 영 점 오보다 크고 사 점 팔보다는 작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. 자, 그러면은 자, 니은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소수들을 먼저 찾아봅시다. 자, 모양이 일단 모양이 자, 모양이 기역점 니은 이렇게 돼 있는데 니은이 기역의 두 배보다, 두 배보다 일이 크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들은 몇 개가 있어요? 그쵸? 모두 열 개가 있죠. 영, 일, 이, 삼, 사부터 해서 구까지 모두 열 개의 숫자 중에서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먼저 기역에 만약에 영이 들어가면, 가장 작은 영이 들어가면 자, 영의 두 배보다 일 큰 수가 들어가야 되죠. 영의 두 배보다 일 큰 수, 그러면 영 곱하기 이는 근데 그대로 영이죠. 거기에 일 더하니까 영 점 일이 가능하겠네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기역에 일이 들어가면 어떻겠어요? 일의 두 배보다 일 크니까 어떻겠어요? 그쵸? 여기는 삼이 되겠죠. 그죠? 자, 만약에 이가 들어가면 어떻겠어요? 이의 두 배, 사보다 일 큰 수니까 오가 되겠네요. 자, 삼이 들어가면 어떻겠어요? 삼이 들어가면 여기는 칠이 되겠죠. 삼 곱하기 이에다가 일을 더해주면, 자, 그 다음엔 어떻게 했어요? 사에다가 구, 즉 사 점 구가 되겠죠. 자, 따라서 우리는 모두 생각할 수 있는 게, 어, 다섯 가지죠. 자, 근데 마지막 이야기를 보면 어때요? 영 점 오보다 커야 된대요. 영 점 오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안 되겠네요. 그죠? 자, 사 점 팔보다는 작아야 된대요. 근데 지금 맨 끝에 있는 수는 어때요? 사 점 구니까 얘도 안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가능한 건 몇 가지? 어, 세 가지가 되죠. 자, 따라서 일 점 삼, 그 다음에 이 점 오, 그 다음에 삼 점 칠. 자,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.